저 이번에 그 변호사 보셨죠? 막 판결 위조하고, 어? 판결문 위조함과 또 하나, 한 새끼 더 있었지? 어? 소, 소장, 저기 하고, 가압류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어, 돈 다 땡겨먹은 새끼. 이 로스쿨 출신이 로스쿨이라는 제도가 들어오면서 그동안에 사법고시를 붙으려고 붙으려고, 어? 별의 별짓을 하다가 실력이 모자라서 안 되거든. 안 되는 애들이 많았어. 뭐 내 친구 중에도 사법고시 본다고 해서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다른 일 하던 친구가 여럿 있어요. 근데 이런 실력이 떨어지는 아이들을 한데 모아가지고 로스쿨이라는 제도를 만들어가지고 변호사를 시키니까 이런 불량 변호사가 나오는 거야. 그동안에 제가 얘기했죠. 사무장 상담 받지 말라고 얘기했어. 얘네들이 전부는 아니지만 사무장을 고용한단 말이야. 사무장 고용해가지고 야, 너 소장 쓸 줄 알아? 아, 그래? 그러면은 사무장 시켜줬단 말이야. 어, 지가 못 쓰니까 남한테 시키는 거 아니야. 타이틀은 내가 땄으니까 너는 어, 나눠 먹자. 이게 제가 얘기하는 사무장이 주가 돼가지고 움직이는 로펌들, 어, 법무법인. 그런 데가 많다. 굉장히 문제가 있죠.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변호사가 개업해가지고 로펌에 있다가 다 개업을 해. 어? 처음에는 이제 로펌에 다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우리 와이프처럼 이제 개업한단 말이야. 우리 와이프도 펌에 있었으니까. 개업을 함에 있어가지고 실력이 떨어지는 애들이 이렇게 나가면은 어, 당장 어, 돈은 벌어야 될 거 아니야. 입으로 어? 야바리 야바리 야 무료 상담해줄게요 등등 해가지고 착수금 따먹게 한다고 제가 얘기했어요. 그리고 사무장 껴가지고 중간에 어, 그런 짓 한다 말했어요. 여러분한테. 그래서 저는 제 주변의 친구들한테도 늘 얘기합니다. 너 변호사 선임할 일 있으면 로스쿨 하지 마라 절대. 어? 지방에 있는 친구도 이혼소송 할 때 야 거기에서 사시 출신 찾아라. 그리고 형사건으로 등등 교통사고 등등으로 해가지고 어, 내가 좀 불리한 것 같아 라고 하면은 그 현재 있는데 사시 출신 재판부하고 맞추면 돼. 나 그거 잘 알거든. 재판부하고 맞춰가지고 선임해. 누구? 그럼 내가 찾아줬어. 네? 결과 좋았어. 네. 여러분들이 늘 당하는 게 이런 불량 변호사들한테 당하는 게 얘네들은요, 여러분이 접근하기 아주 좋은 각도를 만들어놔. 아유, 무료 상담해드릴게요. 요렇게. 그리고 어, 쓰잘데기 없는 거 있지. 나는 이, 이런 새끼들 중에 하나 그 본 게 뭐였지? 그 회생하는데 삼천만 원 받아 챙기더라고. 그 못 모르고 당한 거 아니야.
그 뭐 고소하는데 뭐 얼마 몇 천만 원 들었더라고. 그 미친놈한테 당한 거야. 그 심지어는요, 사건도 안 돼. 고소, 고발, 어? 민사적으로 해도 백 퍼센트 져. 그런데 그런 사건을 의뢰해서 또 이런 새끼들은 돈을 받았더라고. 내 생각에는 알면서 받았거나 아니면 실력이 모자라서 모르고 받았을 가능성이 있어. 굉장히 많아요. 제가 늘, 어, 방송에다가 늘 얘기하는 게 그런 얘기야. 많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야. 어? 내가 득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이런 변호사가 굉장히 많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얘기하잖아. 사법연수원 출신 변호사. 얘들은요, 로스쿨 변호사들은 어, 법대 안 나와도 되잖아. 나는 신학대 나오고, 어, 농대 나오고, 어, 법하고 전혀 상관없는 애들이 로스쿨 들어가는 걸 많이 봤어. 그리고 변호사가 배출이 돼. 저도 뭐가 알겠어. 어, 육법전서도 모르는데. 모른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안전빵, 내 돈 들어가면 안전빵 들어가기 때문에 안전빵 해야 되잖아. 어? 믿을 수 있는 변호사. 응? 기본적으로 믿을 수, 그러니까 법적 실력이 좋아야지 돼. 그래서 제가 변호사 선임할 때 맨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게 사법고시 패스했느냐. 여기 적어놨잖아. 사법고시 패스. 그 다음에 법대. 법대 나와야지. 법을 전문적으로 공부해가지고 사법고시까지 패스했다. 연수원에서 한 이 년인가 삼 년인가 있죠. 이 기간 십 년 일단 보통 채운 거야. 그런데 여기에서 나와가지고 다시 십 년을 더 했다면 이십 년 한 거야. 꼴랑 로스쿨 삼 년 말고요. 다 법도 모르잖아. 법은 야 이렇게 정해놨으니까 이게 아니야. 응용하는 거야. 응용하려면은 이십 년간의 경력은 있어야 된다. 그 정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시 출신은 그게 돼 있어요. 물론 사시 출신이 전부 다 양심적이고 일을 한다고 볼 수는 없으나 내가 법무법인 로펌에 있으면서 봤을 때는 야, 로스쿨도 있고 사시도 있고 다 봤어. 얘네들 소장 딱 쓰는 거 보면은 와, 감탄해. 로스쿨 출신 애들은 한 장으로 끝내. 한 장으로 요약이 돼. 지가 막 살을 붙여도. 근데 사시 출신들은 달라. 그 깊이가 달라. 우와, 뭘 의도했구나. 판사로부터 뭘 의도했구나. 그 깊이가 느껴져. 근데 로스쿨은 안 느껴져.
이게 뭐 깊이가 없어. 그냥 있는 현상이야. 판사가 뭐까지 생각하게끔 의도해가지고 소장을 쓰지 못한단 말이야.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점이 가장 큰 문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주변에 변호사를 선임할 게 있으면 사법연수원 출신인가 확인해보고 하시라고 하세요. 어, 괜히 어, 돈 낭비하지 마시고. 물론 그 중에는 어, 로스쿨 나온 애들, 어, 내 주변에 그 어, 사무장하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로스쿨 애들 잘하던데? 어, 근데 딱 보면은 지가 거기에 소속돼 있어. 물론 잘하는 놈 있겠지. 어? 근데 어, 지가 소속돼 있으면서 잘하던데 이렇게 하는 건 어, 걔 돈 잘 벌어. 사무장. 응? <laughs> 그런 데는 가지 마라. 사무장이 돈 버는 데다. 자, 이상입니다.